고기를 금방 구우니까 숙주채하고 같이 해서 이렇게 싸 잡수시면 더 좋고. 안녕하세요, 이종임 스타일 채널의 이종임입니다. 오늘은 재료가 조금 더 들어가는데요. 물론 이제 간단하게 재료 하나 가지고 금방 해서 잡수시는 음식도 있지만, 그래도 이제 가끔은 또 몇 가지의 재료가 들어가서 음식 맛을 살려주는 또 그런 음식도 또 소개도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오늘은 차돌 구운 거에 숙주채 무친 거를 곁들여서 이제 싸서 잡수시는 걸로 어, 준비를 해봤습니다. 숙주는 이거 다듬는 거 번거로우신 분은 그냥 하셔도 돼요. 왜냐하면 콩나물처럼 대가리가 이렇게 큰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하셔도 되고요. 조금 다듬으시려면 하나씩 하지 마시고 이렇게 이렇게 한 줌 이렇게 지셔서 그냥 위아래 조금 다듬어서 이렇게 요 정도 집으셔서 그냥 이렇게 훑으셔요. 이렇게. 그러면 쉽게 하실 수 있어요. 미나리는 네, 지금 한 삼십 그램 정도 되는데, 미나리도 한 뭐 오 센티미터 이렇게 썰으시면 돼요. 네, 이렇게 준비해 놓으시면 냄비에 물이 끓고 있으면 어, 소금 한 작은 술 정도 넣어서 소금물에 숙주 먼저 데치겠습니다. 네, 이십오 초 정도 지금 이제 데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네. 그래서 지금 얼음물에 잠깐 이렇게, 왜냐하면 차갑게 요거를 숙주 채로 드실 거여서 이렇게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빼서 이렇게 준비해 놓을 거고요. 그 다음에는 미나리를, 네, 이것도 이십 초, 이십오 초 정도 이것도 물에 담가 주세요. 미나리는 다듬은 걸로 삼십 그램, 좋아하시면 조금 더 여유 있게 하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미나리하고 숙주 데쳐서 얼음물에다 담갔다가 건졌습니다. 여기에 배를 먼저 준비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배를 네, 채 썰어서 준비하시면 됩니다. 배채 썰은 거 준비가 됐고요. 숙주, 물기 제거한 숙주가 준비가 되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미나리도 이렇게 해서 준비가 됐어요. 네. 이제 요 재료를 양념에다가 무칠 텐데요. 식초는 작은 걸로 두 스푼 정도 들어갑니다. 국간장은 반 작은 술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 소금 한 세 꼬집 정도 이렇게 넣어주시고요. 깨소금 한 큰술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원당 작은 술로 하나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 깨소금이 여유 있게 들어가서 고소하면서 아주 그냥 상큼한 깔끔한 숙주채가 되는 거거든요. 이렇게 해서 요거는 이제 무칠 거고요. 제가 오늘 이 무치는 숙주채는 이것만 해서 드셔도 돼요. 근데 조금 더 이 숙주채를 맛있게 드시려면 차돌박이를 구워서 거기다가 싸서 잡수시면 더 맛있겠지요. 그래서 제가 차돌박이를 준비했으니까 차돌박이 없이 그냥 숙주채만 해서 깔끔하게 드셔도 좋다고요. 네, 그러면은 이제 팬을 달궈서 차돌이 이렇게 좀 길쭉한 것도 있고요. 요거를 네, 이렇게 놓으시고, 제가 여기에 그래도 이제 숙주채를 넣어서 할 거지만 여기에 그래도 밑간을 해야 맛있어서 제가 소금 후추 뿌릴 거예요. 이렇게 소금 약간 뿌려주시고요. 그 다음에 후추 네, 뿌려주시고, 네. 네, 굽는 건 금방 구니까 그냥 식탁에서 직접 이렇게 구워서 싸서 드셔도 되고요. 네. 여기에 이거를 버무릴 텐데, 그래서 이거는 아까 고기에 밑간도 했기 때문에 이거는 양념이 너무 과하지 않게 예, 했거든요. 예. 이 양념은 아주 기본적인 양념이니까 기호에 맞춰서 신맛, 단맛, 소금 이런 거는 더 조절하시면 돼요. 네. 지금 차돌은 소금 후추 밑간에서 기름 안 넣고 그냥 구운 거예요. 구워서 준비가 했고요. 요 숙주채는 상큼하게 무쳤습니다. 드실 때는요, 이렇게 여기에다가 요거를 요렇게 놓으시고 요걸로 요렇게 싸서 드시면 진짜 맛있거든요. 요렇게 싸서 드시면 고기를 금방 구우니까 요 숙주채하고 같이 해서 이렇게 싸 잡수시면 더 좋고, 차돌이 없을 때는 숙주채만 해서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상큼한 생채처럼 그렇게 드셔도 좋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요리도 스타일도 이종임처럼 이종임 스타일 채널이었습니다. 좋아요, 구독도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 때까지 건강하세요. 제가 그동안 이종임 스타일 채널에서 소개해드렸던 또 인기가 좋았던 메뉴들을 백육십팔 가지를 담아서 이종임의 백년 밥상으로 책이 출간됐습니다. 이제 보시는 것처럼 사진과 만드는 법, 또 이종임의 팁이 소개되어져 있고요. 이 큐알코드를 찍으시면 동영상까지 함께 보실 수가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가족들을 위해서 맛있는 음식 많이 해 드셨으면 좋겠습니다.